저번 시간에 로마서 12장 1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들의 영적 예배니라. 여기에서 산제사, 산제물이라는 것은 살아 움직이며 활동하는 생활 그 자체를 드려야 한다, 그 뜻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마땅히 정성과 진심과 열심을 드려야 하지만 그것만 드리고 만다면 예배의 진정한 그것이 진정한 내용이 될 수가 없고 진정한 영적인 예배가 될 수 없다. 우리의 정성, 진심, 열심은 내가 가기 위한 목표요, 그에 따른 어떤 지식과 방법에 관한 것일 뿐이다 뜻입니다. 이 마치 콩깍지 그 내용을 위한 그 내용을 위한 콩깍지 형식일 뿐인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합니다. 자, 오늘은 로마서 12장 2절 3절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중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그래서 대단히 중요한 말씀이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입니다. 그리고 그 앞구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라는 것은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생존 경쟁이나 우위를 가리려고 여기에 있지 않다. 세상을 유토피아로 바꾸려고 여기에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자, 오늘 가장 중요한 말씀이 뭐냐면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인데, 우리 인간의 우리 자신의 눈으로 자신의 몸속을 들여다볼 수가 없고 또 우리 귀로 개미 기어가는 소리를 들을 수 없듯이 자신의 실제 가치 이상으로 분수에 넘치는, 말하자면 마치 자신이 하나님이 된 것처럼 하나님을 평가하지 말라, 이런 뜻입니다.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라는 것은 하나님 일을 왜 이렇게 하시지? 라는 식의 그 의심과 회의를 갖는 것인데요. 우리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끊임없는 유혹과 협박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이 회의와 갈등과 완악함을 뚫고 주를 향해서 부단히 내 몸을 끌고 가는 싸움이요 하나님과의 씨름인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에베소서 5장 15절 17절에 나오지요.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기도문 마태복음 6장 13절에 보시면 오늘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인데요. 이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라 하는 것은 이 성경에 나오는 어떤 사람도 어떤 거룩한 사람들도 야고보서 1장 12절에 나오지요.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다. 이 하나님이 주시는 테스트, 시험이 있습니다. 그것은 믿음의 시련이요 연단입니다. 또 하나 야고보서 1장 13절에 나오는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의 욕심에 이끌려 미혹됨이니라는 것처럼 마귀가 주는 유혹에 시달리지만 여기서 시험에 든다는 것은 시험에 떨어져서 전혀 벗어날 길이 없게 되는 것을 얘기합니다. 다시 한번 여기서 시험에 든다는 것은 시험에서 떨어져서 그것이 하나님이 주는 테스트이든 마귀가 주는 temptation이든 그것은 그 시험에 떨어져서 전혀 벗어날 길이 없게 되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 이 그리스도께서도 시험을 받으실 때에 무방비 상태로 시험에 들지 않은 것처럼 우리 또한 그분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 강하게 나타나서 우리가 이 버거워서 넘어질 정도로 패배하지 않도록 도우시는 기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 뜻입니다. 이러한 우리가 이 기도의 과정을 밟아 나갈 때에 반드시 참회와 기쁨의 눈물을 흘리는 경험과 함께 가장 중요한 경험을 하는 게 있는데요. 내 속에서 성령님과 옛사람의 습성과의 충돌로 말미암아 그로 인해서 이 기도가 점차 내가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행하시게 되도록 그 일을 맡기는 그 일로 변해갑니다. 근데 그렇게 될 때에 혼돈이 일어납니다. 어떤 혼돈이 일어나냐 하면은 이 마음의 그 안정감을 잃어버립니다. 또한 감정이 요동치고 당황하고 쉽게 낙심하게 됩니다. 왜 낙심하게 될까요? 내가 그토록 손에 넣고 싶었던 것, 원했던 것을 포기해야 하는 과정을 겪기 때문에 낙심하는 경험을 반드시, 반드시 하게 됩니다. 그러나 놀라지 말 것은 그렇게 혼란스러운 일이 일어날 때야 비로소 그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더 깊숙이 자리 잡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교감을 통해서, 그러니까 성령과 옛사람의 습성과의 충돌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낙심을 겪지만 거기에 놀리지 말라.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더 깊숙이 자리 잡기 시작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또 하나 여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에서 악이라는 것은 인격화된 악한 자, 사탄 마귀죠. 사탄 마귀와 또 하나 세상과 사람 가운데 있는 악이나 그 공고를 의미합니다. 사실 악이라는 것은 인간이 인식하거나 통제할 수 없는 신비에 속할 뿐만 아니라 사람이 마음먹은 대로 움직여주지 않는 뒤틀림, 우리 왜곡된 의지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악이라는 것은 어디서부터 출발했는가 하는 것은, 즉 악의 기원에 대해서 우리는 모릅니다. 단 악이라는 것은 우리 속에 있는 옛사람의 습성의 뿌리가 있다고 우리가 이해해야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악과 시험에 대해서. 이 악이라는 것은 시험과 구별해서 세력적인 악의 공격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건강한 심보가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건강한 그 생각과 의와 거룩, 선을 행하는 것으로 행할 그 의지와 우리 속에 그 어떤 의지와 능력이 없는 것을 말하는 것으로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했죠. 누가복음 21장에서 시몬아 시몬아 사단이 밀가부로 하려고 너희를 청구하였으나 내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였으니 네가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 자, 악이라는 것 됐고 <clears throat> 이 시험이라는 것은 밖으로부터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내 안으로부터 그 반응을 정당하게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이 들어서 우리 몸이 추위와 더위에 대해서 체온 조절 기능이 망가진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기능이 잘못되어 고장난 것이죠. 우리는 선한 것을 보고도 선한 생각을 못하고 악한 것을 보면 더욱더 그것에 미치는 것입니다. 그걸 물리치지 못하고 그 악한 생각에 잠기는 것입니다. 이런 거룩하고 의로운 조절 기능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완벽하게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남 잘 사는 꼴, 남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우리 속에 있는 이런 못된 심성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조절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은혜를 베풀어 우리 마음을 조절해 주지 않으면 우리는 이 시험을 이길 방법이 없다. 성령의 진리의 말씀을 우리를 다스려 주지 않으면 이 시험에서 벗어날 방법이 도저히 없다. 그래서 우리는 뭔가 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doing이 아니고 반드시 내 존재 자체가 변하는 이 주기도문의 가장 중요한 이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라는 기도에 할 때에 그 깊은 내용을 반드시 이해하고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